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스피드 시뮬레이터라는 달려가지고 스택을 얻어가지고 네 성장을 하는 그런 시뮬레이터 가져왔고요. 찔끔찔끔 움직이지 말고 막 움직여라!
와!
아, 드디어 움직인다.
움직여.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뭐야, 느려.
야, 느려.
여러분들 게이지 같은 거를 쌓아가지고 할 수가 있나봐요. 5스텝.
아, 우리가 점점 빨라지는 거야?
야.
점점 빨라져 이게.
응?
아.
나 진화했다.
나도.
얘들아, 우리는 언젠가 금메달을 따기 위한 육상 훈련을 할 것이다.
느려.
알겠냐? 뽀롱뽀롱 뽀로롱.
뭐야?
레이스 스타트 한다는데? 이거 한번 참고해볼까?
그럴까? Yes.
뭐야?
나 벌써 no를 눌러버렸는걸?
나도 눌러버렸어, 너.
나도.
나 사실 안 눌렀지롱.
아, 뭐야?
<laughs> 안 눌렀지롱.
야, 코아가 안 눌렀잖아.
봄수랑 나밖에 없어.
잠깐만요.
해랑아, 이거 먹고 싶어?
네, 먹고 싶어요.
안돼 안돼 안돼.
아!
냠냠냠냠. <laughs>
이걸 하면 뭔가 더 빨라지는 거 아니야 이거?
안돼.
오.
냠냠.
이게 여기 온 게 좋은 선택이었을까 우리?
우리 그런가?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야, 봄수 점수 왜 이렇게 높아?
봄수 점수 엄청 높은데?
앞에 뭔가 맛있는 거 아니
자자자.
안 돼.
하나만.
냠냠. 오, 봄수 1등 했다.
어이.
봄수 1등이다.
우와.
예.
야, 코아야 멈춰! 코아야 멈춰!
냠냠. 냠.
왜 눈앞에 있는 걸 먹는 거야?
냠냠.
해랑 멈춰! 내 거야!
라디오도 내꺼.
냠냠냠냠냠냠. 아, 내 거 그거야.
이것도 내꺼.
아, 치사해. 먹는다.
이것도 내.
이야.
아, 네.
아, 내 거.
핑차이.
내 거. 안 돼, 코아님.
아, 맛있다.
<laughs>
야, 코아가 1등 됐다.
아, 이거 안 되네.
어이, 뭐야?
예.
와.
예.
시작한 건가, 코아 녀석.
아니야. <laughs>
이 녀석 또 시작됐구만.
<laughs> Limit를 풀어버렸구만.
코야.
또 너냐 김코아.
아이, 이코아입니다.
<laughs>
또 너냐 장코아.
야, 장코아 누구야?
최소한 성은 맞춰줘.
성만 맞춰줘. 코아는 상관없는데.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호카게가 될 거라니깐.
잠깐만.
왜?
아니야.
야, 봄수야, 네 옆에 있는 애 뭐야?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얘들아.
어디서 샀어?
어디서 뭘 얻은 거지?
어디서 났어, 봄수야, 네 옆에 있는 거?
그니까.
나는 모르는 일인데.
봄수가 몰래 복수하려고 현질한 거 아니야?
에이, 나 돈 없어.
봄수는 그런 짓 안 해. 봄수는 그런 짓 안 해.
<laughs>
뽀롱뽀롱 뽀로롱.
뭐야? 못 먹게, 못 먹게. 내가 못 먹으면 남도 못 먹어.
뭐야?
<laughs>
<laughs>
<laughs> 내가 못 먹으면 남도 못 먹어, 뭐야.
<laughs>
그니까
어딨어 펫이? 나 너무 궁금한데.
이건가? 아닌데?
맵을 잘 읽어보래?
그래, 매울잘 읽어봐.
안 보여.
어.
찾았다!
해랑이 어딨어? 해랑이 어딨어? 나 저거 찾고 온다.
네? 없어져야 돼, 없어져야 돼.
어?
없는 척해, 없는 척해.
이건가? 아!
이걸 어디서 누르는데?
아, 그 화면 구성을 잘 봐야지.
아.
<laughs>
<laughs>
<laughs> 화면을 잘 보란 말이야.
야, 봄수야, 우리가 다 알려줬다.
그래.
그래서 이 펫은 능력치가 뭐지? 뭐가 좋은 거야?
조금 더 줘.
야, 코아 다 따라왔다. 거의 다 따라왔다, 봄수야, 우리.
다들 여기 와, 여기 와 계속 왔다 갔다 거리는 거 봐.
<laughs>
<laughs>
아,
에이, 명당이야, 명당.
이게 최고야.
<laughs> 코아, 이 좋은 걸 혼자 하고 있었구나.
그니까. 진짜 나쁘다, 코아.
고마워.
어, 뭐야?
어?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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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w update.
야, 우리 게임하고 있는데 업데이트하는 거야?
뭐야, 이거 맞아?
뭐 대박.
어?
야, 진짜 그런 거 같은데?
어?
유튜브 각이다.
아니 뭐야?
여기 어디야?
사람이 많아졌어.
나 모르는 사람들 있는 데로 와버렸어.
뭐야 이거? 나도 모르는
나도.
어, 그러네. 모르는 사람
사람인데 와 이거.
야, 여기 공개 서버인데?
어?
뭐야 이게?
서버 강제이전 당했다.
무슨 일이야, 이게?
나 모르는 사람 있는 데로 와버렸어.
잠깐만, 내 서버 어디 갔어요? 내 서버 돌려주세요.
야, 여기 애들 10만씩 있어.
여기 고인물들 너무 많아.
오.
뭐야?
왜 이렇게 강해졌어?
호호. 호호.
다들.
다음 대회나 좀 나가볼까?
그래, 우리 대회 한번 해보자.
그래, 대회나 좀 나가보자.
맞아, 한번
아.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짧아?
가보자.
뭐야 이거? 최고의 직선 통로.
여기다!
이야!
야!
아!
예!
이득이다.
와, 뭐야, 그냥 순식간에 끝나버렸어.
야, 이거 핑 때문에 그냥 늦게 출발해.
하하.
앞에 누르고 있어도.
<laughs>
아, 인터넷이 좋아야 되나봐 이거.
강해져서 돌아와라. 수치가 전부가 아니다.
야, 근데 디유야,
응.
뭐, 저 준수가
야, 넌 뭐하냐?
나 아직 펫도 못 샀어.
펫 이거 사는 거 아니야, 디유야?
<laughs>
정말로? 사는 건 줄 알았는데.
사는 것도 있는데 기본으로 주는 게 있어, 디유야.
그래? 어디냐?
이거 아직도 못 찾았나봐.
못 찾았어.
야, 쟤는 알려줘라.
아니, 난 내가 알아냈으니까.
<laughs>
<laughs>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호카게가 될 거라니까.
나 max 레벨이래, 46.
46?
어?
나 49인데?
레벨 50이다. 아, 미안.
아, max 레벨이 50이구나. 아, 그래서 50 딱 되면은 리버스를 해야 되는구나.
와.
아, 리버스 한번 해볼까?
리버스?
리버스.
리버스 했어, 너.
리버스.
와, 느려졌어!
아, 답답해.
<laughs> 뭔데?
답답해!
답답해.
나도 답답해.
가차.
답답한 수준이 아니야.
<laughs>
토할 것 같아.
원래 우리 시작을 이 속도로 했었나? <laughs>
아, 이 정도였다고?
어이 뭐야?
잠깐만, 근데 레벨 조금만 올려도 금방 빨라지는 것 같은데? 지금은 절대 애들 못 이겨. <laughs> 리버스 효과 더 쌓이는 줄 알았더만 그냥 정말로 환생이었음.
<laughs>
<laughs>
그니까
그리버스였어.
맞아.
들어갈 뻔했는데, 나도.
근데 확실히 좀 빠르게 쌓이는 것 같기도 하고.
조금 더 빠르게 써있는 것 같아.
역시 내가 걸어봤던 길이라서 그런가?
그럼 두 번은 쉽거든.
언제쯤 옛날의 영광을 되찾을 수 있을까?
다음 대회가 조만간이다.
조만간이다.
야, 환생 안 한 애들이 더 빠르지 않을까?
나왔다.
가보자, 해보자, 해본다.
맞지.
가자! 환생했던 나의 힘이여!
가자.
우후! 안돼! 환승 차이로 졌다! 뭐야, 쟤 뭐했어?
오, 이겼는데?
아, 구경하다가. <laughs>
생각보다 난 빨랐다, 얘들아! 뽀롱뽀롱 뽀로롱.
뭐야?
오케이, 됐어.
아, 역시 이 구간이 편하다.
아, 빨리 빨리 레벨 올리고 싶어. 한번 해. Go?
레이스?
Race go?
어?
됐어 go.
지금은 쟤네가 더 빠를걸?
해보지 않고서 모른다.
어, 왜 이렇게 빨라?
뭐야?
가자!
야, 애들이
와, 뭐야, 뭐야?
뭐야, 코아?
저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
하지 않고선 모른다! 했다!
저게 뭐야?
잠깐만, 나 떨어졌어! <laughs>
<laughs>
잠깐만, 나 떨어졌어!
빨랐어. 졸라 빠르던데?
코아 지금 스피드 몇인데?
나 스피드 276.
너네 몇인데?
와, 나 176인데?
와.
너네 만렙 아니야?
42.
40.
아직 뭐야, 너네 아직 만렙도 아니야?
아, 아니 말렙도 안 됐어?
만렙도 아닌데.
아.
왜 만렙을 아직도 못 찍었지?
어허?
그러니까.
너희들 비겁한 거 했지?
맞지, 맞지. 했지, 했지.
<laughs>
그거, 있지, 그거, 진주보 있지.
그거?
그거.
어.
아, 그거?
그래.
아, 그거?
어.
음.
Max 레벨이다.
디유 몰라!
오,
오,
하하하.
빨라.
뭐야?
디유 스피드가 몇이야?
뭐야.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208.
환승이 답이네.
환생 잘했다.
아,
리얼 환생 잘했다.
환생을 해야 하는 건가?
환생했다.
역시 난 이번 생에 답이 없었어.
<laughs> 지금 하면 어떻게 디유야!
와, 너무 느려, 코야.
<laughs>
으아.
환생을 해야 돼.
나도 빨리 50레벨.
너네 환생하면 안 돼.
너네 환승하면 안 돼.
어째.
왜냐면 너네 환생하기 전에 녹화 끝날 거거든.
안 돼.
아, 안 돼.
<laughs>
이런 거 남아서 해줘야 직성이 풀린다고.
안 돼, 안 돼. 너네 빨리 만렙이다 찍어 비교하게.
너무해.
자, 가자! 레이스하러 가자!
오케이.
아, 이거는 너무 빨리 끝나겠다!
꼴찌가 대견돼 있어.
이거 너무 빨리 끝나겠다!
내가 이겨줄게.
와, 짧아 심지어.
우와, 코아는 진짜 장난 아니다.
말도 안 돼.
뭐야?
뭐야 이게. 느림보들을 부르만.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호카게가 될 거라니까.
자, 마지막 레이스 5초 남았다.
자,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3, 2,
3, 2.
가자!
1.
Let's go!
레이스.
와,
우와, 뭐야 이거. 뭔 맵이야.
와, 이거 뭐야?
뭐야?
와.
간다. 총알보다 빠르게.
가자!
내가 이길 거야.
이거 내가 따라갈 수 있나, 눈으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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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달린다.
가자!
우와, 야, 코아 뭐야?
인코스!
와, 뭐야 저게?
야, 코아 사라졌어.
잠깐만, 이거 어디야?
야, 코아 점프 한 번 하더니 사라졌어.
냐? 냐?
어디 가서?
얘들아, 너네가 안 보여.
어.
어딨어?
들어왔다!
아니,
뭐야, 아니 왜?
야!
왜 너무 못 봤어?
뭐야?
아니, 방금 뭐지? 되게 방금 어짜 제로백이었는데? <laughs>
시작과 동시에 코아가 사라졌어.
<laughs>
네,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 모르겠네요.
끝났어 그냥.
재밌게 보셨다면, 야, 나 이거 멈추지도 않아. <laughs> 똑바로. 그렇다면 좋아요 한 번씩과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만 안녕!